이 한덕수라는 사람이 전 제일 나쁜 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. 근데 왜 그러냐면 <laughs> 두 번에 걸쳐서 권력을 찬탈하려고 했던 거예요.
그 부분.
내란을 통해서 했고 그 뒤에
그 부분.
어, 그치.
후보를 새벽에 교체해가지고 지가 대통령이 아예 돼버리려고 했어.
바꿔치기. 맞다. 맞아, 맞아.
아니 그 전에 한 번 더 있어요.
음.
한동훈과 한덕수가 같이 둘이 둘이
아, 둘이 서가지고 한 거.
아, 맞다.
서가지고 한 거 그것까지 봐야 돼요.
맞다.
그것까지 하면 세 번이에요, 세 번.
공동. 네. 세 번이에요, 세 번.
갑자기 <laughs> 권력을 이용받았다고.
예.
예.
둘이서 아무런 절차도 없이.
쌍한.
<laughs> 그러니까.
쌍한. 아니 그래서 한덕수의 그 진술의 신빙성 내지는 한덕수가 그날 밤에 어떤 의도가 있었느냐를 추정하는데 이 두 가지가 반드시 고려돼야 된다고 봐요. 왜냐하면 권력을 계속 가지고 있지 않으면 첫 번째 행동 십이월 삼일 날 행동에서 단죄받을 거다라고 하는 그런 부-, 동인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무리한 짓을 하는 거거든요.
맞아요.
그러니까 헌재 재판관도 임명을 안 했죠.
예, 그러니까요.
헌재재판이 임명 안 했어요.
다 그 관점에서 보면 일관돼요.
맞아.
예.
아, 이거 윤석열이 탄핵되면 자기한테도 온다는 걸 알고 있었구나.
그러니까요.
그리고 그걸 알고 있으니까 자기가 직접 출마까지 하는구나.
음.
다 연결되잖아요.